수야, 넣고, 넣고 영웅이 되느냐?
야, 이거 들어왔는데?
야, 뭐야?
성훈이 어프로치 너무 잘하는데 오늘? 오우, 들어갈 뻔했어.
야, 나왔어, 나왔어.
야.
야.
아, 짧다.
어, 몰라.
영웅 어게인! 어게인! 야!
또 빠졌어?
황지. 야!
또 넣었어?
또 나왔어!
야, 이거는 진짜 친 거야.
아, 진짜 잘 친다.
야, 이거.
여기서 결론 나네.
파파이브.
파파이브.
파파이브야.
슬슬 저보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어렵네.
왼쪽 오백십이 미터 거리의
바람 많이 봐야 되겠다.
이거는,
파파이브입니다.
완전 영라이 바람이라서.
홀 왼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아, 그래도 이건 어차피 그냥
응.
참고하세요.
저기에서 좀 내가 원래대로 쳐야 돼. 왜냐면 이거는 천천히 했다가 그냥 죽을 것 같아.
맞아. 자, 우측만 안 나오면 돼.
어, 잘 쳤다.
괜찮다.
제대로 쳤다.
어, 바람 쫙 타고 제대로 들어왔네.
그냥,
우측만 안 나오면 되는데.
아니, 천천히 했다가 죽을 것 같아서.
Nice, nice, nice.
오케이, 일단, 일단, 일단은 하나 넘었어.
잘했어. 응.
아이따트 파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
Nice.
됐어.
자, 양쪽 다 드라이버가 넘었고.
아, 페어웨이.
둘 다 잘 살리는 샷을 잘 했어.
둘 다 페어웨이야.
야, 일단, 일단, 야, 이거 마지막까지 모르겠는데?
수분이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마지막까지 몰라.
이렇게만 잘 치면 이거 확실히 모르겠는데.
이거 내가 원래 하드 캐리 했는데.
됐어. 야, 소은이가 진짜 하드 캐리 했다.
어?
아, 왜 안 나와?
야, 잘 맞았는데!
어, 진짜.
됐어, 됐어.
요번엔 잘 맞긴 했는데.
음.
아까 매우 맞는데.
여기 맞는데?
잘 맞는데.
괜찮아, 괜찮아.
그래. 더, 더 좋은 샷이 또 있을 수 있지.
음.
야, 옆바람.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왜?
바람, 아, 바람을 좀 더 봤어야 되지 않나 싶어서.
Good shot?
그래서 친 다음에 내가 걱정돼서 그런 거야.
백사십오 미터나 나갔어, 아이언으로.
아, 바람 피, 튈까봐?
잘 쳤어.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튈까봐?
음. 그 뜨는 바람에 좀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아유,
참고하세요.
위험하지 않나 싶어서 걱정.
시끄러. <laughs> 구찌한 거야, 구찌.
친 다음인데 무슨 구찌야.
구찌야, 너.
여기서, 여기서 삑사리.
아이언으로 백사십오 미터나 쳤는데.
그러게. 나도 픽셀이 내지 않게 치자.
자, 아까, 너 아까 생크 나왔었어, 아까 너.
백 미터만 보내도 돼.
이거 봐, 이거 봐.
뒷땅, 뒷땅,
훅 나왔어, 훅.
뭐.
뒷땅.
훅이야, 훅. 훅, 훅.
훅인데, 훅인데 저기야.
됐어, 훅. 됐어.
페어웨이.
됐어, 훅.
오케이.
됐어.
백사십칠 미터 훅에 페어웨이, 페어웨이.
아, 좀 한 이백 미터 근처 보내고 싶었는데
아이스카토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재밌다.
성일한테 딱 이거 성일이가 또 영웅이 되느냐?
이제 마지막.
아, 승부, 승부, 이게 지금 온 시키려고 하네.
응.
야! 자, 여기 나왔어요. 죽으면 끝이야. 야, 아.
아, 씨발.
이제 돈 시키려고 했더니.
청새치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거기서, 씨발. 내내 잘 치다가 거기서 그게 나오네.
성이, 성이, 성이 결정적인 샷을 쳤어.
아, 씨. 아, 괜찮아.
뭐가 괜찮아?
백 미터야. 백 미터 남았어. 이 정도면 괜찮아.
어, 오바다.
어, 이거는 완전 오버야.
됐어.
완전 오버. 됐어. 됐어.
좀 했다?
와, 이번에,
수고하세요.
너무 잘 맞았어.
어, 이번에 잘 맞고 페이드가 확 걸려버려.
우리는 백 미터.
그러니까 드로우처럼 확 걸려버렸어.
일단 우리 이번 동점 작전으로 가자.
어차피 둘 다 이제 어프로치야.
음.
어떻게든지 한번 치는 거 수영이 치는 걸 보고,
둘 다 어프로치. 어차피.
수영이 치는 걸 보고 동점 작전. 야, 화면을 가리지 마 좀. 저 여기 봐야 될 건데 계속 가리고 있었네 가운데서. <laughs>
<laughs>
어차피 둘 다 어프로치야.
오케이 오케이.
수근이 마지막 하드 캐리. 수근이. 아야.
아우, 씨, 뒷땅 쳤어.
어?
야, 너 너무 하드캐, 너무 하드 캐리
아, 씨발.
저 수영할 때 너무 스트레스를 줬어.
부담줬어. 그러니까 수영이 사면서 그걸 이제 넣었으면
뒷땅 나와버렸네.
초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됐지 뭘.
그럼 수영, 수영한테 어떻게 더 말해?
아, 너네 어떻게 하드 캐리를 해?
아, 씨발.
어? 너, 너, 망, 망한 거야 너.
성민아, 네가 넣으면 돼.
이거는 넣자.
어, 넣으면 돼.
어? 야, 벙커 아니야? 아니, 벙커 지나갔구나, 자.
아, 이것도 짧네.
아, 많이 짧은데?
자, 이제는 뭐 종이가 알아서 하겠지.
용품 선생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디펜딩 챔피언 중의 경험이 있으니까. <laughs>
아, 내가 너무 저기 하려고 그랬어.
아이씨.
잘 치려고.
디펜딩 챔피언.
우리도 높네.
너, 너무, 너무 숙, 숙이고 쳤네.
아이씨.
너무 숙이고 쳤네.
아, 페어웨이네.
디펜딩 챔피언. 어. 페어웨이야? 또 더군다나?
괜찮아, 우리한테 희망이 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중이가 아마 이거, 이거 한번 존나 짧게 칠 거야.
맞아.
응. 이렇게 될 것 같아.
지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왔네.
넘어가도 돼, 우리.
응.
어차피 동점만 만들면 되는데.
넘어갔네? 안 넘어, 뭐야 이거? 컨시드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와. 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이야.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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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됐어, 됐어. 일단 얘 넣고 기다려야겠다.
자, 이번에 이제, 이번에 이제 넣고, 됐어, 됐어.
차례예요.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만약에 승원 이거 넣으면은, 아, 너도 우리가 이기겠네.
응.
붙이면 되는데 뭐. 야, 성률이
아, 약하다 이것도.
약해, 약해, 약해.
아, 약해. 세게 쳤어야 되는데 방향 맞았는데.
야, 빨리 옷 입어.
슬슬 저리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가자 이제 우리 이거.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똑바로?
게다가 또 똑바로야?
얘는 똑바로 잘 안 돼서. 똑바로 잘 안 돼.
씨발, 너버리, 너버리네.
<laughs> 자, 게임, 게임, 셋!
아이스타토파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 끝 받습니다.
레디. 아, 아까서부터 이렇게 잘했는데.
야, 일단, 야, 자, 야, 잘 떴다.
아, 마지막에 좋다.
이제.
야, 씨발, 꺼져, 저리로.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야, 야, 이게, 우리, 아니, 수근아, 도망가자, 우리.